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지면 끝이다. 적을 제압하거나 목표를 점령하라.
어? 다들 눈 감아.
기절수류탄 투척!
하!
조심해!
오! 뭐야?
실력의 격차를 보여줬군. 곧 전장으로 돌아.
정찰 요청한다.
하나 같은 층 하나 아래.
현장에 무인 정찰기.
공격받고 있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네, 삼 층.
층 확인.
무쌉가.
자,
갑바 남냐?
적이 강화하고 있다.
갑바 세 개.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적강화 사운드 있었는데?
네. 네, 바로 앞에.
얘 뛴다.
확인.
적 발견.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쓰러져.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안녕하세요, 로이님.
사살 완료.
하나 삼 층에. 어?
빠진다. 찍힌다. 정면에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아! 이 층 창문?
공격받고 있다.
와, 이에스피야? 뭐야?
버텨. 괜찮을 거야.
얘는 뭐야?
아, 건님이시구나. 아, 내리.
아킨본데 이 거리가 되네.
괜찮을 거다.
<laughs>
나만 믿어.
너 쪽에 둘? 아! 나 떨어졌어.
하나 계좌. 삼 층.
삼 층 확인.
적을 처리했다.
아, 진짜 하필 관리를 람세븐을 너프 시키지.
목표 표시 완료.
이거 반동 잡기 힘들어.
이거 한 몇 판 해봐야 적응될 것 같습니다, 나도.
운전은 내가 하지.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뭐야?
레이더 탐지 개시.
나도 같이 간다.
하나 여기 뒤에.
움직임 포착.
까빠?
아, 안 잡혀, 씨. 하나, 무, 그거 소금 무덤 돼 있어, 소금 무덤. 그 앞에. 요거.
이동 중이다.
기절?
파파파.
놈들이다.
기절?
기절이라고?
네.
아, 그게 훨씬 좋죠, 좋기는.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알린다.
근데 지금 유령 때문에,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유령 때문에 이거 끼고 있는 거고. 저도 부무장으로 다시 뽑을 거예요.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맥텐. 네, 근데 저는 이 중속을 포기를 못 하겠습니다. 그래, 갈릴도 최근에 전술 레이저로 바꿔서 사용했었었는데.
장비를 표시했다.
어, 여기 상, 상점이 찍힌다.
어디요?
내 앞상점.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아, 확인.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거기에 문장 하나 떨어졌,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 하나 살렸네?
음.
나이스.
처치 완료.
하나 글러.
여기.
놈들이다. 나도 같이 간다.
<laughs> 순간 노래 신음소리 내는 줄 알았네. <laughs> 어, 틱틱 점 이래가지고.
현상금 목표를 발견했다. 처치!
어? <laughs>
내가 운전한다.
하긴. 안 내려줘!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아, 쉣.
잘했어.
너 무장 뭐가 되는 거 아니야?
어? 차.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하긴. 내렸어, 나.
현장에 무인 정찰기.
하나 계절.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여기 상점도 있다.
이동 중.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아씨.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깜빡.
폭탄 세일 종료. 할인이 끝났다.
쟤 사타라고 하나?
이동한다.
어? 여기 또 왔네?
박을게. 바로 앞에 있어.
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하나 쓰러짐. 나, 나 쓰러짐. 하나 낙하했어.
기절. 또 살렸네?
얘네는 뭔데?
아, 미친. 빠른 거 봐.
항복할 줄 알았냐?
역시 패드 유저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목표 표시!
예, 여기.
좌표 전달까지 대기. 마지막 무시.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여기 있다.
적 발견!
좌표 전달까지 대기. 신경 쓰지 마.
와, 뒤질 뻔했어. 다 박혀가지고. 뭐야? 어, 파마스 아직도 아프네.
현금이다. 확인.
이동 중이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공격받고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laughs>
집에 있다, 집에. 둘 다 가봐.
공격받고 있다!
가봐, 못 터뜨렸어?
하나 기절. 하나 기절이야.
부활했다. 하나 다시 쓰러짐. 확대까지. 아, 아, 들어왔다. 아, 좆됐다, 이거.
아이고.
아!
네 차례다. 지옥을 선사해줘라.
나이스, 나이스.
놈들이 된통 당했군. 곧 재배치한다.
내려서 들어갔어.
이쪽으로 간다.
야, 쟤 굴러 누구한테
다른
이동한다.
샷 날라가는데?
적 확인.
다 밑에 있다, 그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어, 여기.
이쪽으로 간다.
하나 기절. 여기. 하나
상황이 좋지 않다.
목표 표시 완료.
가스가 가까워진다.
야, 여기 뛴다, 여기.
새 안전지역으로 가.
목표 표시!
한 대.
있는 거.
떨어져.
오케이. 왼쪽 집.
적 확인.
기절. 얘 아니고.
아, 여기.
이동 중.
기절.
무시해.
하나하나.
음.
오른쪽이랑 왼쪽.
이 층, 아직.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뛰어내렸다.
목표 표시.
뭘 더럽게 안 맞네. 저 쓰러짐?
나이스. 나머지 어디?
집, 집 쓰러짐이야, 집 쓰러짐. 여기 있어, 아직.
이동 중이다.
주황핑 라스트. 딱 걸치나 본데, 끝에?
그러네.
걸치네. 야, 그거, 아, 돈 모아도 안 되네.
가스 접근 중.
나이스.
나이스.
확인한다.
아, 불쌍해.
나왔다.
끝까지 잘 살아남았. 훌륭해.
유하!
어? 우리 이십, 이십 먹었는데?
아, 진짜? 갈릴 너프 먹어서 람세븐 적응기. 이십 킬 일 등. 개nice. <laughs> 목소리 방정 맞아? <laughs>